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국민의힘이 드디어 이 분열 내분이 아주 강하게 폭발이 됐습니다. 바로 말이죠. 이제 채상병 특검법을 가지고 이제 내분이 폭발을 했는데, 뭐 잘 아시다시피 한동훈 대 나머지 3명의 주자 간의 격돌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 자세하게 마무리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한동훈이가 결국은 오늘 채널 A, 뭐 그다음에 SBS 라디오, 그 다음에는 이제 TV조선 여러 매체를 종횡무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동안에 뭐 사실상 잠복을 하고 있다가 느닷없이 지금 이제 대표 선거에 나오다 보니까요. 지금 이제 많이 이제 궁금한 것도 있고, 특히 이제 윤 대통령과의 관계, 과연 이가 정상화 됐느냐? 전반적인 평을 보면은 전혀 아니올시다. 그리고요, 지금 이제 이 한동훈 위원장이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언론에 밝히는 내용만 보더라도 지금 윤 대통령과의 관계 강화, 회복에는 별로 신경을 쓰지 않고 my way를 하고 있다. 이런 평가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자, 그래서 과연 어떤 말 때문에 그런 말을 듣는지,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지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아실 수 있도록요, 인터뷰 내용을 인용을 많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말이죠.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제 채상병 특검법과 관련해서 심지어 말이죠. 지금 어떻게 나오느냐? 그러면은 한동훈 특검법을 받을 것이냐? 예. 이런 지금 역공격까지 나오고 있어요. 왜냐? 지금 조국이가 한동훈 특검법을 1호로 지금 발의해 놓고 있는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윤상현과 지금 나경원 의원, 요 두 사람의 경우에는요. 그러면 그 한동훈, 지금 이 후보는 그러면 한동훈 특검법을 받을 거냐? 예, 요렇게까지 맞받아치고 있어요. 예. 자, 그래서 이제는 말이죠. 이 채상병 특검뿐만 아니라, 이제 한동훈 특검법도 아주 새로운 쟁점으로 지금 떠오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자, 이런 지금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본다면은요. 지금 이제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께서요. 이 한동훈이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해병대 특검법은 조금 성격은 달라요. 해병대 특검법은 똑같은 이름의 특검법이지만 특검을 현 민주당의 특검법은 민주당의 특검을 추천하는 것이고, 한동훈이는요, 이 특검을 추천을 누가 하느냐? 이거 민주당이 하는 게 아니라 대법원장이 추천을 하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말이죠. 그러나 이제 결국은 특검이라는 게 뭐예요? 특검이 결국은 이게 우리 국민의힘 안이 민주당에 의해서 받아들여지겠느냐? 첫 번째.
그래서 이제 괜히 특검론만 더 부채질한다. 그리고 지금 이미 말이죠. 지금 야당에서는 한동훈 특검, 그러니까 채상병 특검법과 함께 지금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법을 발의하겠다. 이렇게 벼르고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이미 오래전부터 공론화시킨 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여권에서 반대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지금 민주당이 지금 특검을 한 7, 8개쯤 계획하고 있는데 채상병 특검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시초에 불과할 것이다. 민주당에게는 특검 프레임으로 말려들게 되는 것이고 굉장히 휘발성이 강하다. 그래서 여권에서는요, 이 특검법을 반대하고 있고 이미 윤 대통령한테 거부권을 행사하도록 요구할 예정으로 있다까지 나와 있어요. 그런데 요거를 갖다가 어떤 형태가 됐든지 간에 요거에 다시 불을 붙이니까 지금 여권에서는 굉장한 불만이 지금 많고, 더군다나 이렇게 보니까 말이죠. 이 한동훈 위원장의 주장에 동조하는 세력들은 예를 들어서 안철수, 김재섭, 그리고 수도권 원외 인사들이 오늘 찬성 의견을 냈어요. 자, 그래서 친윤 대 친한과의 대결 국면으로 들어가고 있다. 자, 그래서요, 지금 한동훈이가 얘기하고 있는 이 특검법은 뭐냐? 이 이유는요, 지금 이제 이 특검법을 반대한다고 해서 이게 그대로 넘어가겠느냐? 민심의 입장에서 봐야 될 것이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특히 말이죠, 이 수도권과 이 원외 위원장들의 이런 지지를 받고 있는데요. 안철수 같은 경우는요, 이미 특검이 아니고서는 국민적 의혹과 궁금증을 해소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어떤 분들은 특검 수용률이 내부의 혼란과 분열을 가져오고 야당 의도에 말려드는 것이라고 하지만은 더 두려운 것은 국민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이 감싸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 이러한 이 입장에 대해서 나경원 같은 경우에는요, 한동훈 특검도 그러면 야당이 발의했는데 여론조사가 높으면 특검을 할 것이냐. 원희룡도요, 공수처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그와 무관하게 특검하자는 건 취지에 맞지 않는다. 윤상현은요, 당정 파탄과 윤 대통령 탈당을 원하는 것 아니냐. 자, 그리고 유상범 친윤계잖아요. 특검법을 수정해서 제안하면 특검 정국이 계속 이어지게 만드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국정 운영의 낭비를 초래한다. 그래서 또 다른 특검법을 제안하는 걸로 우리 국민에게, 우리에게 유리한 국면으로 프레임이 바뀌는 것은 결코 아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예. 자, 그래서 말이죠. 특히 나경원, 윤상현은요, 지금 조국당이 발의한 한동훈 특검법을 거론하면서 공격에 나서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나경원 같은 경우는요, 그러면 한동훈 특검 할 거야, 안 할 거야? 이렇게 밀어붙이고 있고, 그 윤상현은 그러면 한동훈 특검 받아들여. 이렇게 지금 따져 묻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말이죠. 이 한동훈과 윤 대통령은 신뢰가 거의 바닥이다. 당정관계 파탄이 불보듯 뻔하다. 이런 비판을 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되니까 친한계에서는요, 일제히 지금 이거를 이제 당연히 이제 이 방어벽을 치는 것이죠. 그래서 채상병 특검법이 재의결에서 통과되면 당정이 붕괴 수준으로 무너진다. 특검법 수정안은 대통령이 특검법에서 빠져나올 최선의 전략이자 가장 강력한 방어다. 자, 이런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한동훈의 경우에는요, 반윤 후보로 낙인이 찍혔다. 요 부분에 대해서도 강력히 반박하고 있는데, 친소관계로 계파 나누기에 공감하지는 않는다. 저는 굳이 말하면 친국민이다. 그리고요, 윤 대통령과의 오랜 인연을 강조하면서 대단히 박력 있는 리더로 대단한 직관을 갖고 있다. 오랫동안 봐왔는데 놀랄 일이 많았다. 이렇게 윤 대통령을 일단은 좀 지켜 세우는 면도 있어요. 그러면서요, 여당의 시너지는 정부와 협력에 있는데 대표가 되면 무책임한 탄핵 등 정치 공세는 막아내겠다. 이렇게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말이죠. 지금 이게 굉장히 중요한 뜨거운 감자로 계속 지금 이 부각이 되고 있는. 그리고 말이죠. 지금 이제 한동훈의 경우에는요, 제2의 윤한 갈등 우려와 관련해서 이견이 있을 때는 치열하게 토론해야 된다. 그걸 피하고 좋게 넘어가자는 거냐. 견제하고 쓴소리를 할 수 있는 관계가 건강하고 실용적이다. 그리고 당정관계는 수평적으로 재정립하겠다. 이제 첫날은 그렇게 얘기했는데요. 오늘은 견제하고 쓴소리할 수 있는 관계가 건강하고 실용적이다. 오히려 더 한 발짝 나갔어요. 자, 그리고요, 대통령실 특별감찰관 임명하는 거하고 제2부속실 설치와 관련해서도 왜 이걸 안 만드냐? 안 만들 이유를 내가 대통령을 만나서 물어보고 싶다. 예. 그리고요, 윤 대통령의 국정 운영 방식에 대해서도 이 이견을 드러냈습니다. 방향은 맞지 않냐고 하는데 타이거 우즈나 저나 방향은 비슷하게 칠 수 있다. 하지만 정치적 리더십이라고 하는 것은 디테일에 있다. 그러면서요, 국민께 통보하듯 말할 게 아니라 이해할 때까지 끈질기게 설명해야 된다. 예. 자, 이렇게 지금 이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 이 얘기는요, 윤 대통령이 총선 참패한 뒤에 방향은 옳았지만 국민 체감이 부족했다고 했과는 결을 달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윤 대통령의 불통 논란을 염두에 두고 지금 이런 얘기를 한 것이 아니냐, 이런 비판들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이 갈수록 지금 이제 윤한 간에 이제 소위 이제 갈등이라고 하는 거, 이런 것이 지금 커지고 있다. 이런 우려들이 지금 계속 제기가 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말이죠. 지금 이제 TV조선에서 인터뷰를 한 10여 분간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인터뷰 내용을 이번 시간에는요, 중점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그러면 이 직접 워딩을 인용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요, 이번 총선 참패 원인, 본인한테 책임이 있냐? 오롯이 나한테 책임이 있다는 것은 인정한다.
그러면 왜 지금 출마하느냐? 왜 지금? 이거를 물어봤어요. 자, 근데 이제 본인도요, 사실 1년 정도는 좀 조용히 있으려고 했는데, 예, 지금 총선 이후 두 달을 지났지만은 총선에서 받은 민심의 심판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반성하고 재도약의 발판을 마련했어야 하는 시간이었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평가가 있다. 저도 이러한 평가에 동의한다. 그래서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또 왜 지금 해야 되느냐? 요 앵커의 질문과 관련해서 지금 우리 당이 반성해서 새로운 전기를 마련해서 우상향 지지율을 우상향으로 만들지 못하면 다음이 없다. 그리고 제가 거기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확신이 든다. 그래서 지금 나오게 됐다. 그리고요, 지금 이제 국민의힘에서 가장 필요한 혁신이 소재되지 방향과 관련해서 본인이 총선을 18일, 지금 이제, 118일을 뛰었는데, 108일은, 예, 108일을 뛰었는데, 108일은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일종의 대체 배후로 들어간 거다. 그러다 보니까 부족한 게 참 많아 보였고, 수도권 정당이 아닌, 수도권 정당이 아닌 점, 그리고 청년 정당이 아닌 점, 그리고 지역에서 기반을 다지는 구조가 아닌 점, 그리고 정책 기능이 많이 무너져 있는 점, 여의도 연구원을 비롯해서 말이죠. 자, 이러다 보니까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것 아니냐. 그래서 저변 확대가 총선에 임박해서만 반짝 이루어지고 그런 분들이 제대로 관리되지 않은 점들이 많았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총선을 지휘하면서 제가 본격적으로 총선을 지휘하기 전에 몇 달 정도의 체제를 정비할 시간이 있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많았다. 그래서 제가 그때 느꼈던 부분들을 이번에 당 대표가 되면 아주 실용적이고 효율적으로 개선해 보겠다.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점이 부족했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빨리 당 대표가 돼서 보완해 나가겠다. 그러니까 지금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대선 출마 여부와 관련해서는요, 이렇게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만 할 얘기는 아니다. 저는 대선은 우리 진영과 우리 국민의힘을 지지하시는 분들이 열망이라고 생각하는데 정권 재창출이 그러면 전략적 차원에서 될 만한 사람이다 라면 무조건 나와야 된다. 그런데 그게 아직 저인지는 지금 단계에서는 말할 수 없고, 만약에 1년 뒤쯤에 그게 저다. 그러면 당연히 나온다. 만약에 1년 뒤쯤에 그게 나경원이다. 그러면 나오라고 저는 등을 떠밀 것이고 원희룡, 윤석열도 마찬가지다. 자, 그러면 지금 내년 9월이면 대표직에서 물러나야 하는데 당원에 따라서 대선에 나간다면 그렇게 되겠어? 그렇게 되는데 그 기간이라도 충분하다고 보시면 1년의 기간 동안에 우리가 우상향 곡선을 만들지 못하고 1년 기간 동안에 승리 기반을 만들지 못하면 그거는 안 된다. 예. 자, 그래서 이러한 이 상황을 감안해서 본인이 나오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예를 들어서 축구 3대 0으로 지고 있는데 후반전에 들어왔어. 그러면 똑같은 포메이션으로 똑같은 수비수 그대로 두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그냥 지는 거 아니냐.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봐야 될 것 아닌가. 그래서 여러 가지 반성과 혁신의 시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아마 이제 이렇게 지금 입장을 내놓고 있어요. 자, 그리고 말이죠. 이 특검 자체를 반대하는 거, 특검을 반대하는 거. 민심이 이미 그 단계를 넘어섰다. 그러니까 민심이 특검 반대 갖고는 전혀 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거는 뭐냐. 그만큼 집권 여당과 정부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몇 번 국민들의 의혹을 풀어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이거를 놓쳤고 오히려 증복시켰다. 그렇다면 지금 단계에서 법리로만 얘기하는 것 가지고서는 이 어려움을 타개할 수 없다. 그래서 특검을 찬성하는 쪽, 반대하는 쪽의 구도로 돼 있는데 이래가지고는요, 진실을 은폐하는 사람처럼 국민들이 여길 수밖에 없나. 따라서 지금까지 이어져온 구도를 보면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민주당이 특검을 고르는 그런 특검에 찬성할 것이냐, 아니면 제3자 대법원장이 특검을 고르는 특검에 찬성할 것이냐는 구도로 요거를 바꿔야 될 것이 아니냐. 자, 그래서 그렇게 되다 보면 우리 국민이 특검을 반대하는 세력이 아니라 더 나은 진실 규명을 하겠다는 입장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총선의 민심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총선의 심판 여론에 충분히 반응하게 되는 것이다. 그게 바로 이 난국을 타개할 수 있는 전략적인 면에서 도움이 된다. 이렇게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말이죠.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여기가 또 중요합니다. 이 채상병 특검과 관련해 가지고 윤 대통령 사이가 안 좋다 보니까 그렇게 지금 여기에 탄핵까지 하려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된 거냐, 지금 윤 대통령의 관계. 그랬더니요, 이렇게 이제 여쭤보고 싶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국민의힘이 정권 재창조를 반드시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우리 지지층의 열망이기도 하고 지금 말씀하시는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그게 가능하겠느냐? 절대 불가능하다. 제가 누구보다도 그걸 잘 알고 있고 누구보다도 그 일을 막으려고 나서는 것이다. 탄핵 이런 거요. 지금 민심의 상황을 감안할 때 민심이 말씀하시는 내용들을 다 수용하는 모습, 그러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면 훨씬 더 어려워질 것이다. 예. 자, 그러니까 더 어려우기 전에 특검 받아갖고 이거를 빨리 막아내야 된다 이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경원, 윤상현 사람들은 참 순진하다. 이게 특검을 해서 이게 끝날 일이냐. 특검, 이게 채상병 특검은 결국 탄핵 사유를 찾는 그런 특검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정부 여당은 절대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겁니다. 지금 채상병 특검하는 것이 무슨 뭐 이 그 사령관, 사단장 이거 처벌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윤 대통령 탄핵의 근거를 찾겠다는 겁니다. 자기네들이 볼 때 이 근거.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탄핵 전초전으로 써먹으려고 채상병 특검을 하는 건데 어떻게 이걸 받아들이냐 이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권에서는 반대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제 한동훈은 무슨 소리냐? 이 특검 당해갖고 어떻게 민심을 수용한다고 할 수 있느냐? 이미 그 특검을 안 받고서는 민심의 저항을 견뎌내기 어렵다. 이게 이제 한동훈의 생각이에요. 예. 자, 그리고요. 지금 윤 대통령의 관계에 관해서는요. 저희는 굉장히 중요한 공적 임무를 맡은 사람들이다. 사적인 친소관계가 영향을 주지 않는다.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고 앞으로도 그러지 않을 거다. 다만 지금 우리 정부는 대단히 어렵게 유권자 연합을 만들어서 윤석열 정부를 출범시켰다. 지켜야 하고 그걸 지키는 방법으로서 저는 이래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난국을 타개하기 위해서 국민의 눈높이와 민심을 더 귀하게 받아들여야 한다. 그리고 10초 통화한 거 맞냐? 이렇게 물어봤더니요. 대화라는데 어떻게 10초 갖고 되겠느냐? 그거는 낭설이다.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다. 제가 만약에 당대표가 됐을 때 됐다면 당정관계가 훨씬 더 건강해질 것이고 서로 더 존중하는 관계가 될 것이고 서로 잡음 없이 협력하는 관계가 될 것이다. 지켜봐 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원희룡 장관이 당신 말이지 법무장관 하면서 한 게 뭐가 있어? 얘기해봐. 딱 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굉장히 선거 때가 되면은 비합리적 주장들이 난무하게 마련인데 바로 여기가 그거에 해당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희룡의 이 주장에 대해서는요, 하나하나 얘기하지는 않겠지만은 이렇게는 얘기하고 싶다. 그러면서요, 저는 검사 출신이지만 국민들께서 저를 지지해 주시는 분들도 꽤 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까지 온 거고, 그분들이 제가 검사로서 일한 것을 보고 지지해 주시는 것은 아니고, 법무장관으로서 거대 야당의 폭과에 혼자 맞서 싸우고, 싸워야 할 때 싸우고 몸살지 않았던 점, 그리고 비대위원장으로서 역시 제가 불출마까지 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뛰었던 점을 보신 거라고 생각한다. 그런 점에서 제가 법무장관에서 역할을 잘못했단 말은 잘못된 것이다. 다만 이 말씀을 시간이 되신다면 드리고 싶은데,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는 점점 현실화가 되고 있고, 얼마 전에 이화영 9년 6개월 나왔다. 그거 예상 못하셨냐? 대부분 다 알고 있었다. 그렇지만 막상 현실화되면 현타가 온다. 그러니까 민주당도 굉장히 당황할 것이고 여러 가지 이상한 악수를 두기 시작했다. 측근에게 선고된 형만으로도. 그런데 앞으로 2년 3개월, 9개월, 앞으로 2개월, 3개월, 9개월, 그리고 이제 9월, 8월 정도가 되면 위증교사 사건이 1심 선고된다. 선거법 위반 사건도 선고가 되고, 그랬을 때 예상되는 경우라도 대단한 타격이 있을 것이고, 그럼 그런 상황이 이미 지금까지 수사로 인해서 누적된 상황으로 인해서 하나하나가 현실화되는 것이다.
오히려 저는 지금 생각해야 될 점은 그때 많은 중도의 국민들께서 이재명에 대한 지지를 철회하고 이탈하실 거라고 생각한다. 그런데 그때 우리 국민의힘의 그 지지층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바탕을 만들어 놓고 충분히 반성하고 심판에 대해서 반응한 상태야 그분들을 저희는 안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 준비를 해야 될 때가 바로 지금이다. 이렇게 조금 우회적으로 답변을 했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해서요. 지금 이제 제가 이미 논평을 해드렸기 때문에 결국은요. 그래서 지금 한동훈과 지금 윤석열과는 돌아올 수 없는 단계를 걷는 것이 아니냐. 예, 사실상의 결별 선언이 아니냐. 이러한 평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마지막으로 채널A 뉴스. 예, 여기에서는 또 아주 우호적인 발언을 했어요. 저는 뭐 당연히 이렇게 발언해야죠. 그리고 저는 누구보다도 그리고 이거는 뭐 한동훈의 진심이라고 봅니다. 뭐 윤 대통령이 실패하기를 바라는 여권 인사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누구보다도 대통령이 성공한 대통령으로 남기를 바란다. 오랫동안 봐왔던 분이고 박력 있는 리더고 대단한 직권을 가진 분이라서 살아오면서 놀랄 일들이 굉장히 많았다. 서로 오랫동안 지내오면서 생각이 나는 경우도 같은 경우도 있었는데 결국 토론하면서 해법을 찾아왔고 그 과정이 즐거웠다. 그리고 반윤계 후보로 불리는 것에 대해서는요. 아까 얘기한 대로 친소 관계를 기준으로 해서 나눠서는 안 된다. 예, 요런 얘기를 확실하게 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예, 그리고 윤 대통령 탄핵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것이다. 예, 요런 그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말이죠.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이런 내용은 이제 전부 다 한동훈 위원장이 오늘 언론 인터뷰 내용은 전부 요걸로 마무리하고요. 그리고 이제 민주당 돈봉투 의원들, 자, 이제 결론이 곧 나옵니다. 그래서요, 변론을 종결하는 결심 공판은 내달 7월 하순에 열리고 8월 말에 선고하겠다. 이렇게 중앙지법의 재판장이 오늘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돈봉투 의혹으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요. 재판을 받고 있는 의원들, 윤관석, 예, 그다음 예, 여러분들 뭐 아시죠? 윤관석, 그다음에 예, 임종석, 이성만, 허종식, 이제 선고 기일이 8월 말로 잡혔다. 그래서 요것들이요, 전부 다 구속시켜야 된다. 그래서 법정 구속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크지 않냐? 왜? 죄질이 나빠요. 제 그째는. 그 첫 번째로는. 예. 그래서 이거 반드시 법정 구속에서요, 국회의원으로서의 예, 그 악용되는 면제 특권, 불체포 특권, 요거를 싹 다 뺏어버려야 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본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편안히 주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